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해서 신약 성경에 삼백 회 이상 직접 혹은 간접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스럽게도 너무나 많은 다른 이론들이 있고 주장들이 있고 의견이 분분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혼동하기도 하고 혼란스러우니까 그냥 지나쳐 버리기도 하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확실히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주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확실히 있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확실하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조금도 의심할 여지가 없는 확실한 성경의 약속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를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세상의 구세주로 확인이 되고 증명이 되고 난 다음에 사십 일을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실 때 제자들이 구름을 타고 쓱 올라가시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으로 떠나가셨음에도 불구하고 멍하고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라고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서 선언하였습니다. 예수님 자신께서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볼 것 같으면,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잠깐만. 여기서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이 지상에 천년왕국을 세울 것이라고 하는 짐작, 그건 짐작입니다. 성경에 그렇게 명확하게 언급되어 있지 않아요. 앞으로 계속 예수님의 재림과 예수님의 재림 후의 일에 대해서 자세하게 생각을 해볼 거지만은 간단하게 우선 언급하고 넘어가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그래서 이 땅 위에다가 새하늘과 새 땅을 건설하시지 않습니다.
그럼 성경이 맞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다른 많은 그 주제에 관하여 언급하고 있는 말씀으로 종합해서 보편 타당성 있게 이해를 해야지, 한 구절을 가지고 전체의 어떤 주제를 설명하려고 그럴 것 같으면 의견이 분분하고 여러 가지 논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재림에 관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하도 많은 의견들이 있어가지고 헷갈리고, 또 여기서 들으면 이 말이 맞고 저기서 들으면 저 말이 맞고, 제각기 성경을 펴놓고 하는데 자기가 사용하고 싶은 성경 구절을 자기가 사용하고 싶은 의견에 대입시켜서 사용함으로 결국은 어떠한 논리를 정해놓고 성경 구절을 뽑아서 그 논리에 맞추는 거예요. 너 그게 아니고 성경 구절을 다 나열해서 우리가 그 성경 구절들이 설명하는 것을 이해를 해야지, 내가 어떤 논리를 만들어 놓고 성경 말씀을 뽑아서 끼워 넣기 시작하면 다 맞아요. 다 맞아. 아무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는, 복음의 증인이 되는 사도들도 예수님의 재림을 선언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에 볼 것 같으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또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죄와 상관없이 구원을 위하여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그가 나타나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라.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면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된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재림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여 기롱하여 가로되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라고 비웃는다고 조롱한다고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의심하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비웃는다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믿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재림을 믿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니까 뭐 주님의 시간으로는 주님께서 승천하신 지 이제 한 이틀밖에 안 됐어요.
이천 년 됐으니까 이제 이틀이 같이 지났지. 그러니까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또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에 보면 주님의 약속은 더딘 것이 아니라 다만 모든 사람이 다 회개하기를 조금 더 기다리고 계시는 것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과 만물의 종말이 틀림없이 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이 세상이 끝나는 거예요. 더 이상의 기회가 없다는 겁니다. 이 땅 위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이 땅은 사라지고 새하늘과 새 땅이 주어질 것인데, 그 새하늘과 새 땅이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은 이 땅 위에 건설될 것이라고 하는 기대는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하는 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분명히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날이 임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면 하늘이 타서 풀어지고 오존층이 다 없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새하늘과 새 땅이 이 지상 위에서냐? No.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남겨놓고 가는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가서 너희의 거할 처소를 예비한다. 너희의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다 예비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 예수님께서 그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이 지상에 새하늘과 새 땅을 건설하신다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맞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